그럼 나 당연히 많이 봐야 되겠네, 머리.
이렇게
옆에 옆에 차면 되죠, 옆에.
양쪽 다 맞췄어요?
네.
그럼 앞머리 해야지.
앞머리.
앞머리 여기, 아, 앞머리, 앞머리, 앞머리.
옆에 뒤에는 아까 상고하고 똑같으니까 똑같이 배운 대로 하시면 돼요.
앞머리 하고.
앞머리.
앞머리 경자 선생님 알려주세요.
앞으로 바짝 이렇게 반대는 반대 꺾어야 자른 게 없네.
이렇게죠, 이렇게.
이쪽에서
라인 탈 때는 잡아.
음,
토크처럼 이렇게 딱 해줘야지.
음,
딱 나왔잖아. 구렛나루가 어딘지 파악하면서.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래, 한 번만 잡고 그 다음은 놓고 해봐.
오,
또 놓은 상태에서
옆에 상고를 시켰으니까
천천히.
여기 이제 상고를 치면 되겠네.
그렇지. 참아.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알겠어요.
그래, 천천히 그래 가다듬고 빗질하고 가다듬고 연속 그렇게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저렇게 머리 바짝 잘라야 되겠네요. 어느 정도. 바짝 잘라가지고 뭐
터치 안 하고 구렛나루 라인만 있는 상태에서 아이비리그 컷처럼 멋내줘도 되고, 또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 싫어하니까 하얗게 쳐줘도 되고, 상황에 맞게끔.
바짝 잘라. 예, 라인 예. 위에가 메인이네요, 메인. 각만 마무리네.